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하면서 진단키트 등 한국 방역용품의 지구촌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죠. 그런데 방역용품만큼이나 주목받는 건강식품으로 금산 인삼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수출길이 꽉 막힌 상황에서도 금산 인삼을 찾는 해외 직구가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인범 기자입니다.
홍삼을 원료로 건강식품을 생산하는 충남 금산의 제조업체입니다. 종업원들이 쉴 새 없이 포장 용기에 담는 일회용 홍삼 진액은 중국과 동남아 등지로부터 주문받은 수출품입니다. 이 회사에는 코로나19가 지구촌 전체로 퍼지기 시작한 지난달 초부터 수출 주문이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해외 직구족들이 주문한 물량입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 수출 증가세가 좀 늘고 있고요. 해외 직구 부분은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적게는 50건, 많게는 100건 이상 매일 나가고 있습니다.
원료 홍삼도 직구 주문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한국산 코로나 진단키트의 해외 주문이 폭주할 무렵부터입니다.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는데 인삼만큼 효능이 뛰어난 것도 없다는 걸 세계인들이 인정한 겁니다. 인삼의 인기는 수치로도 확인됩니다. 농수산식품유통공사 AT에 따르면 지난달 금산 인삼의 해외 수출액은 3,530만 달러로 1년 전보다 20% 넘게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모든 수출품의 통관과 물류가 꽉 막힌 상황에서도 인삼만큼은 직구를 통해 활로를 뚫은 겁니다. AT는 인삼 수출을 돕기 위해 물류비 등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2월 말부터 5월까지 국가별 그다음에 품목별로 해서 물류비를 추가 확대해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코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든 방역 한류에 이어 인삼도 건강 한류를 만들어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TJB 이인범입니다.